넌 바닥에 앉아. 이거 지금 나가야지.
자, 1번 이건 정답은 1번.
2번이라 했어.
나가!
점수 낮은 멤버들은 어떻게 하면 돼요?
어떻게 보낼 거지?
창균이가 축가 그럼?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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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창균이가 한번 하자. 아니, 내가 해줄게. 내가 배웠어.
그래, 우리 배웠잖아.
배웠잖아.
그냥 맘대로 해요. 뭐 노래 부르고 싶어요? 심야 아이돌 체크인합니다. 저는 호스트 몬스타엑스 기현입니다.
<laughs> 뭔가 인사할 때 전국!
왜요? 전국 노래자랑은 아니고 심야 아이돌 창균 씨 생일 축하해요.
<laughs> 뭐 그런 톤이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우, 성우님 망극합니다.
생일 축하해요. 우리 축하곡 하나 띄워드립니다. 바로
Guess what, everybody?
What's up?
Today is Danny's birthday.
Today Danny's birthday. Danny's birthday. <laughs>
Happy birthday, Danny.
오케이?
Happy birthday to you.
Danny.
You get to open up a whole lot of presents and blow out some
이런 노래를 어디서 갖고 왔나?
진짜 있는 노래예요?
candles too.
아니면 나를 위해
진짜 있는
Hey, hey, hey,
제니라고
노래겠지.
happy.
오늘 하루 어떠셨어요?
오늘 하루 무난했던 것 같은데요?
그냥 뭐 안 했어요?
형이랑 같이 있잖아요.
예.
저 가슴 운동했어요.
아, 어디? 윗, 아래.
위아래 다. 그리고
다 했어요? 전체?
선물 받은 그 카레 있잖아요.
네네네네.
그걸로 밥 먹었어요.
저도요.
그 맛있더라.
맛있더라고요. 예.
얌.
지금 온통 그냥 보라색이에요, 그냥.
아, 근데 난 또 그런 생각이 든다. 너무 잘해주시잖아, 우리한테.
네.
너무 잘해주셔서 좋은데, 아, 이분들이 이제 중요한 날이 올 때마다 부담으로 느끼지는 않을까 조금 걱정이 되는 마음.
그게 무슨 말이에요?
뭔 말인지 몰라요? 중요한 날이 오니까 이분들이 준비를 하셔야 되잖아요.
네.
근데 이게 그분들한테 이제 부담으로 느껴지지 않을까. 나의
아, 이제 끝이래요. 이제 끝이래요. 부담 느끼지 말래요. 이게 끝이래요, 지금 준비한 게.
감사합니다. 더 이상의 부담은 이제 없는 걸로. <laughs> 제 고향 친구인데 그냥 완전 생판 아무것도 모르는 친구가 이제 카페를 갔는데 온통 제가 있었대요.
네.
그래서 이게 뭐야? <laughs> 하면서 네, 그랬던 걸 들었습니다, 제가.
아, 좀 남았다.
네. 그리고 형이 해준 그 멘트도 좋았고 나는.
네. 나는 내 진심에서 나오는 멘트를 썼어요.
네, 알아요.
네. 아, 예.
느껴졌습니다. 네.
끝이에요?
뭐합니까?
아, 내 거 좀 더 나올 줄 알았지.
아, 형 거 뭐 아닌 척하지만 나한테는 너가 제일 소중한 동생이야 이 말, 그 말 알고 있었습니다.
<laughs>
근데 형한테 동생이 없잖아요, 많이.
아, 오케이, 오케이. 없죠, 없죠. 거의 없죠.
그래서 제가 그 중에서는 제일 소중하지 않을까.
좋습니다. <laughs> 너무, 너무.
왜? 뭐야? 아,
오세요. 안 오실 거예요?
누군데?
안녕하세요.
뭐야, 민혁 씨!
아유, 안녕하세요.
형원 씨!
아, 안녕하세요.
아이씨.
뭐예요?
아, 반가.
아니 뭐.
하이루.
아니 올 거면 좀 빨리 오든가. 내가 지금 채팅창을 얼마나 읽는 줄 알아?
아니.
내가 시간에요.
아, 뭐야?
빨리 좀 들어오지. 내가 여기서 채팅
아, 안녕하세요.
어이, 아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야, 너 해봐!
사랑하는 창균이 생일 축하합니다.
와, 아, 고맙다!
창균이 생일 축하해!
아, 고맙다! 고맙다.
네, 저희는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 아, 고맙다.
가.
야.
들어가고.
가.
아, 고마워.
아, 불어.
빨리 해.
정신 차려.
Happy birthday.
아유, 감사합니다.
Happy happy.
Happy
소원 빌었어?
소원 빌었어.
birthday.
소원 빌었어?
빌었어.
어.
문제 없어.
여기는 의자가 어디야?
넌 바닥에 앉아.
바닥에 앉아.
요요요요요요요요요. 주원이 형 마이크는 없어?
나 마이크.
주원이 마이크 없어요.
기현이 형이 빌려줘 그러면.
주머니에 있다는데요, 주원이?
네 주머니 있대.
아, 있네?
아 뭐예요?
뭐야?
야, 헌이야.
아니 언제 이걸 넣어놨어?
야, 근데 너, 예.
저도 운동하고 왔어요.
아 진짜.
저는 그냥 집에 있었는데, 아니 사실 와, 얼굴이 엉망이네.
<laughs> 야, 쟤 집에 있다 왔구나.
아, 머리 감았어요.
진짜 형 진짜 집에
아,
이 창균이 이걸 하려고 매니저님들이랑 다 개인톡 한 거 아시죠?
네네네.
그런 거요?
이 생일 하려고 픽업 시간.
너 생일 축하해준다고 다 개인톡으로 한 거야 우리가.
픽업 시간은 우리가
네.
아 우리 올릴 수가 없잖아
거기 올릴 수 없잖아.
그렇죠.
그래서 다
단톡방에.
그치.
개인톡 해가지고 진짜 비밀 지키려고 이렇게 한 거예요, 우리
그래.
맞아.
진짜.
그러네.
어때요, 이렇게 형 다 오니까?
진짜로.
아,
어때요?
좀 짜증나.
이렇게.
근데, 예,
또 우리 막내 생일이니까
미치겠다.
예.
또 이제 창균이 생일 부분 또 이제 중간고사가 있어요.
아, 창균 모의고사.
네, 네,
아
이거
몬베베고사.
근데
혹시 꼴등이면 약간 또 마음 떠나고 약간 그런 건가요?
너가 좋아하는 1, 2, 3 아니야?
아니야, 1, 2, 3이야.
아니야, 순서 없어 나. 뭐 그럴 수 있죠.
여기 여기.
근데
자, 10, 9,
아니 이거 어떻게 알아?
8, 8, 7, 6, 5, 4, 2, 1.
6, 5, 4, 3, 2, 1. 끝.
아, 좋습니다.
자, 채점 들어가죠.
자, 고치는 거 안 돼요, 채점할 때.
아, 고치는 거 없이
자, 1번, 3번 문제.
범죄예요, 범죄.
창균이의 혈액형으로 알맞은 것은 1번 RH 플러스 O형, 2번 RH 플러스 B형, 3번 RH 플러스 A형, 4번 RH 마이너스 O형, 5번 RH 마이너스 A형.
아이
정답은 1번 RH 플러스 O형.
RH 플러스 O형. 야 여기 두 명 틀렸다.
진짜로?
둘 다 마이너스 썼나요, 설마?
RH-O형으로 했어요.
저도 RH 마이너스.
와,
그렇게 맨날 창균이가 RH 플러스 RH 플러스 그렇게
조용
와, 진짜
해가지고.
이제 3번 했어.
너네 심각하다.
진짜로?
아유 이거 어떻게 몰라?
야, 진짜 너네는 애정이 없다.
야, 나 무슨 형이야 그러면?
너?
그 RH.
B형이잖아. RH 플러스지.
플러스지.
형은 기현이 형이지 그냥.
자, 4번. 다음 중 창균이가 작곡한 노래가 아닌 것은?
야 이거 틀리면 나가야 돼.
이것 좀 나가야지.
자, 1번.
이건 나가야 돼.
어.
바로 나가자.
1번 존, 2번 아우토반, 3번 Just Love, 4번 부나비, 5번 어디서 뭐해.
나가자.
자, 틀리면 바로 나가, 이거는.
이거 틀림 진짜 여기
정답 해봐, 정답 해봐.
집에 바로 나가.
바로 나가.
정답 4번.
그렇지.
그렇지. 안 나갔네, 아무도.
6번 다음 중 앨범 Duality에 수록된 된 노래가 아닌 거죠.
얘 틀림 나가.
이거는 내가 보기엔 모를 사람 있을 것 같아요.
이거 나가. 그냥 나가.
아니 그 틀림 나가.
그러니까 틀림 나가라고.
네.
어떻게 나가? 이걸 왜 나가?
예, 틀림 나가.
틀림 나가.
자, 1.
틀린 사람 아무도 없을 것 같은데? 아무도 안 나가.
다 맞았네요.
자, 다음.
저 만점이요.
내가 봤을 때 이거 7번 조금 모를 수도 있어요.
모를 수도 있어요. 심야아이돌에서 창균이 자신이 다정한 이유를 이것 때문이라고 설명했다. 다음 중 이것으로 <laughs> 알맞은 것은?
아, 내가 보니까 창균이가 말하는 그 이런 attitude에서는 5번일 것 같은데 2번이라 했어요.
주현 씨 몇 번 했어요?
정답은 1번.
둘 다 틀렸지.
자, 다정
나가!
경훈이 형 맞았네?
잘 가.
아, 이거 맞아.
나였던 정든 친구야.
야, 이 형들은 너 혈액형을 틀렸는데 이것보다는 야 혈액형 틀린 게 더 그런 거 아니냐?
아, 빨리 나가세요. 저
아이, 나가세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솔직히
아, 진짜. 아니, O형은 맞았잖아요.
잠깐만요.
조용, 조용.
저는 한 문제 틀리고 다 맞았습니다.
와, 9점.
일단 네, 9점.
10점 만점에 9점이에요.
한조 한조.
저는 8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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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9점.
오,
너 뭐 틀렸어?
저요. 그 아까 혈액형 RH
혈액형.
아,
아, 저 이건 좀 어이가 없다 근데.
마이너스요. 아니, O형만 맞추면 되지. RH 마이너스 플러스 뭐가
에이, 틀렸죠, 틀렸죠.
아,
중요합니까?
주현 씨는요?
저는 2개 틀렸어요.
나가요,
8점.
8점.
나가요,
8점.
<laughs>
나가라고요.
자, 9점 이상 나가자.
아, 이거 8점 한 명 더 있잖아요.
없어요.
여기요. 이 사람.
여기 있잖아요. 저 가만히 있잖아요.
야, 이 사람 생각보다 많이 틀렸네.
그러게요.
형 뭐 틀렸지?
너 뭐 틀렸지?
나 한 혈액형이랑 한조.
혈액형이랑. 그건 너가.
<laughs>
점수 낮은 멤버들은 어떻게 하면 돼요?
예? 내보내요 그냥.
원래 창균이 신청곡 불러주게 하려고 했대요. 그냥 맘대로 해요. 뭐 노래 부르고 싶어요?
노래 부르고 싶어요?
가보자, 가보자. 네, 네, 둘.
자기야, 같이 가자.
음악 크게 틀어주세요.
오케이.
알지?
나 잘 모르는데.
따분한 나의 눈빛이 무표정했던 얼굴이 널 보며 빛나고 있어.
음악 크게 틀어주세요.
널 담은 눈동자는 out. 내 안에 빼곡하게 피어나는 blue.
내가 지금 느끼는 이 감정들은 true. 내 입술을
간지럽힌 낯선 그 이름.
해줘, 해줘, 해줘.
난 몰랐어 내 맘이 이리 다채로운지. 긴 꿈을 꾸게 해. 이 방을 작은 heaven 춤을 추곤 해. 실컷 어지러울 만큼 Oh my oh my god. 한 칸을 채우고 있어.
가자!
잘 봐. 1, 2, 3, 4, 5, 6, 7. You make me feel like 11.
뒤까지.
투명한 너와 나의 난이 들여다보다 일렁인 물결 속으로 빠져드는 걸. 그날 향기로운 보랏빛의 물
셀 수 없이 반복해도
기분 좋은 꿈.
어떻게 기분 좋아?
누가 이렇게 날 설레게 할지 난 몰랐어 내 맘이 다채로운지.
도대체 누가 설레게 했어? 몰랐어 내 맘이 이리 다채로운지. 긴 꿈을 꾸게 해. 이 방의 작은 heaven 춤을 추곤 해. 실컷 어지러울 만큼 Oh my oh my god.
보여줘, 보여줘.
한 칸을 채우고 있어. 잘 봐. 1, 2, 3, 4, 5, 6, 7.
You make me feel like 11.
호! 좋아! 가자!
내 앞에 있는 너를 그 눈에 비친 나를
하!
내 앞에 있는 너를 그 눈에 비친 나를 Don't say now 서둘러 오지 마.
아유.
이 순간이 좋아 난 미처 몰랐어 내 맘이 이리 다채로운지.
Come on!
긴 꿈을 꾸게 해. 이 방의 작은 heaven 춤을 추곤 해. 실컷 어지러울 만큼 Oh my oh my god 한 칸 채우고 있어. 잘 봐. 1 2 3 4 5 6 7. You make me feel like 11. 내 앞에 있는 너를 그 눈에 비친 나를 내 앞에 있는 너를 그 눈에 비친 나를 사랑하게 됐거든.
저 땀 흘리는 것 봐.
야.
아, 땀을 왜 이렇게 흘려?
어우.
땀을 왜 이렇게 흘리는 거야?
뭐 슈퍼그럼요도 하고 가요.
아우 나 땀나.
그래 그래.
아 근데 창균이 그거 했잖아요. 슈퍼 그럼요.
아, 챌린지요.
아, 창균이가 축가 그럼?
창균이가 한번 하자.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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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우리 그래 그래 우리 배웠잖아.
아니 내가 해줄게. 내가 배웠어. 배웠잖아.
1, 2, 3, 4,
5, 6, 7.
언제나 yes, 오늘도 환한 미소
Yes! Yes! 에너지!
나를 찾는 부탁엔 언제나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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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Yes, yes!
낮에도 yes, 밤에도 시도 때도 없어도 어두운 밤을 밝히는 무언가 yes,
Yes! Yes! 없어도! Yes, yes!
Yes, yes, yes.
우주를 넘고 바다를 건너 당신 곁에 갈게요.
당신 곁에 갈게.
어디든지
내 이름 부를 때면
다시 5, 6, 7.
내 이름 슈퍼 슈퍼 그럼요. 거절은 하지 않아. 내 이름 슈퍼 슈퍼 그럼요. 당신이 부르면 언제라도
바람처럼 나타나 들어줄게요. 폭풍처럼 나타나 슈퍼 그럼요. Let's go!
아, 이거
짜잔. 여기 형원 형이 제일 좋아하는 부분. 자, 2절. Let's go, let's go.
이거 브릿지 가네.
눈물도 걱정하지
No! 마세요.
당신 곁을 지키는
수호천사.
Yes, yes, yes.
불고 눈보라칠 때 그날은 좀 쉴게요.
생일 축하한다 임창균.
왜 그때도 바쁜 거야?
5, 6, 7, 8.
슈퍼 슈퍼 그럼요.
그래.
거절은 하지 않아. 슈퍼 슈퍼 그럼요.
당신이 부르면
언제라도
바람처럼
나타나 들어줄게요.
어떻게 들어 들어.
폭풍처럼 나타나 슈퍼 그럼요. Let's go.
맘이 힘들 땐 어깨를 빌려줄게요. 부담은 갖지 말아요. 보답을 하고 싶다면 환하게 웃어주세요. 그거면 나는 충분하니까.
1, 2, 1, 2, 2, 슈퍼 슈퍼 그럼요.
그래 그래.
거절은 하지 않아.
거절은 절대 하지 마요.
슈퍼 슈퍼 그럼요.
슈퍼 그럼.
당신이 부르는 언제라도 나타나 들어줄게요.
어떻게 들어줄 건데?
폭풍처럼 나타나 슈퍼 그럼요.
아 그래 그래 좋아. Stop the 으라따짜짜짜. 슈퍼 그래 그래.
보내버려.
좋아.
<laughs>
어떻게 보낼 건데?
어떻게 보낼 거지?
이거를.
아, 나 진짜 이거 그거 하기 힘들었어요.
아, 비밀 유지하기.
아니 비밀 유지하기가 아니라 아까 그 저기 뭐야, 애들 오기 전에 읽을 대본을 다 읽었는데 읽을 게 없는 거야.
어.
그래서 괜히 채팅 읽고 막 앞에 있는 실시간 사연 읽고 이런데 애들이 안 들어오는 거야 자꾸.
그 형 대본 내 대본 따로인가?
달라요 지금.
아, 그래요?
예, 대본이 달라요.
아이고야 참.
그리고 아, 그리고 이거 제가 그린 거예요 선생님.
아, 그래요? 제가 그린 것처럼 형 생일날에.
잠깐만. 예, 제가 이거를 떨어질까봐
세상에 진짜 미화시켰다. 형편 없었구나 그림 실력이.
진짜 뻥 아니고 똑같이 그려서. 어이구야. 사진 올라와 있었구나. 아, 거짓말을 못 치겠네.
진짜 미화를 시켜주셨네 우리 케이크 디자인 선생님이.
아니 미화라니 거의 똑같구만 뭐. 똑같구만. 아니 나 지금 컨트롤룸을 보고 있는데 날 잡고 있는 카메라가 하나밖에 없네? 아무리 생일이어도 이거 좀 그런 거 아니에요?
그래, 기현이 형.
아니 나 지금 여기 카메라가 7개가 보이는데, 아니 저로 애써 돌리지 마세요. 나 지금 하나, 이 7대 중에 하나만 날 잡고 있다고?
<laughs>
나 컨트롤룸 보여요. 아니에요. 생일이니까 창균이 잡아줘요.
지금 형 다 잡고 있다 지금.
네.
뭐 형 생일에도 이랬겠죠.
갑자기 눈에 보여가지고 장난. 에이 또 이거 이런 거 하면 또 좋아하지.
네. <laughs>
<laughs> 넘어가요, 넘어가요.
귀엽네요.
내 생일보다 더 따뜻한 것 같아. 아니 뭐 아니 내가 뭐 아니 서운해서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뭔가 남 생일 이렇게 보는데 되게 훈훈한 그런 느낌이.
서운해?
아니 내가 챙겨달라 그러는 게 아니. 내가 이렇게 하면 내가 뭐가 됩니까? <laughs> 나 챙겨달라 그런 게 아니라.
기현이 형이 은근 사랑을 많이 받고 싶네요.
저는 사랑 많이 받아요. 괜찮아요. 예. 아, 자꾸 나 삐졌다 그러잖아요. 여기 나 안 삐졌어요. <laughs> 태어나서 삐져본 적이 몇 번 없어요. 네.
그게 오늘인가 보네요.
아 <laughs> 진짜.
You deserve it. 하루 정도는 뭐 어때? You know how to get in on your own. 로지겠지, 여지겠지. 잠시 할 일들을 밀어내고 Let's go on vacation. I got a lot of stress. We gon' have to let it go. 매일 간직하지 행복. 내게 줄게 원할 때면. I gotta keep loving you. Let's go on a trip and roll. 우리는 melody around me. I should've did the I'll show you the way and show me that you're walking. Yeah, I've been too happy. I'm chasing now a vacation. 큰 계획 말고 라도 내 맘에 머물러서 모두 내려놓고 You deserve it. 오늘 하루도 외로웠을 텐데 We in this for life. 바쁨 속에서 눈을 감어 느린 걸음걸이 웃음의 회수도 You deserve it. 하루 정도는 뭐 어때? You know how to get in on your own. 로지겠지, 여지겠지. 잠시 할 일들을 밀어내고 Let's go on vacation.